네, 여러분 환영합니다. 시드 1002입니다. 네. 네, 지금 의정부 먹거리 2탄, 네, 포장편 지금 함께 하게 계시고요. 사실 제가 3편까지 제작하려고 생각했는데, 지금 여러분 그 동영상 제가 1편, 네, 그 뭐냐, 그 1편이 제가 그 파닥편이었는데 너무 지금 진짜 조회수를 50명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시간, 네, 16년 11월 10일, 네, 오늘 지금 7시 1분인데 지금 그 영상 조회수가 아까 제가 마지막까지 본 게 113이었나? 그랬거든요. 여러분께서 많이 봐주셔서, 네, 133회, 네, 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제가 두 번째로 할 곳은, 네, 초밥편인데, 여기는 가게가 굉장히 조그만한 데예요. 근데 크지도 않고 조그만한데 맛은 진짜 있습니다. 다른 초밥집은 밥도 밥 그렇게 맛있지 않고 그냥 찬밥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사장님이 바로 밥 퍼가지고, 네, 초무침해서 일주일에 두 번 가서 물고기를 사와서 이렇게 하신대요. 제가 듣기로는. 아닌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위생적에 많이 신경 쓰시고 또 자부심 같은 게 좀 있다고 하시나? 약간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사장님이 제가 여름에 한번 갔다가 그 어떤 분이 오셔서 초밥 포장해 가려고 하는데 1시간 반 정도 걸린다 이러니까 사장님께서 그러면 날씨가 덥고 그래서 올해도 여름이 엄청 더웠잖아요. 네, 엄청 더워서 저희는 그런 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판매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와서 드셔주세요 라고 할 정도로 진짜 약간 좀 멋있으신 분이에요. 많이 신경 쓰시고 자기 음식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으신 분이에요. 네, 제가 오늘 한 거는, 네, 스시야의 기본 메뉴 중에 하나인데, 네, 스초밥 총 12피스고요. 네, 스초밥 총 12피스. 광어, 그 다음에 4조각, 광어 이 흰색 보이나요? 네, 흰색 4조각, 그 다음에 연어 이 4조각, 그 다음에 계란 2조각, 그 다음에 새우 2조각, 이렇게 해서 총 12조각이고요. 네, 그 다음에 특선초밥에서 이제 광어 3조각, 그 다음 연어 3조각, 장새우 2조각, 아까미가 장어가, 아니다, 장어가 이거, 장어가 2개고, 아까미가 이 빨간색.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벗기고 할게요. 잠시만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 개봉해 볼게요. 일단은 스초밥부터 먼저 이렇게 다 연 다음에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열고, 안 까져요, 이게. 이제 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아까 맨 처음에 제가 설명드렸던, 네, 스초밥 가격이 12,000원대예요. 너무 밝나? 안 보이죠, 잘. 잠깐 이렇게 먹기 전에 이렇게 볼게요. 일단 이 흰색이 저희가 광어인데요. 광어 총 4피스, 그 다음에 연어 4피스, 새우 2피스, 계란. 초밥은 역시 계란을 먹어요. 계란이 맛있어. 계란 맛있어. 계란. 이렇게 됐고. 자, 다음 특선 초밥에서 12피스랑 우동이 나오는데, 제가 포장을 해서 제가 이렇게 포장이 돼가지고 우동 국물만 왔어요. 제가 가서 사왔어요. 오늘 가서. 보시면, 네, 장어 2피스, 그 다음에 장새우 2피스, 아까미가 솔직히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까미 총 2피스, 그 다음에 광어 3피스, 연어 3피스, 이렇게 총 24피스를 먹을 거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불 켤게요, 다시. 네, 타임커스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타임커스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 오늘 오버워치 좀 이따가 할 거예요. 먹고 나서. 네. 오늘은 제가 의정부 먹방을 찍고 있습니다. 아! 안 열려요, 잘. 자, 우동 국물. 원래는 이게 가서 드시면 우동 냄비에다가, 돌냄비에다 이렇게 오는데, 2인 1, 2인 1개, 2인 하나씩, 네, 해서 우동이랑 오는데, 네, 몸 괜찮아요. 저, 있었는데, 좀 자고 나니까 괜찮아졌어요. 네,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여. 네, 보시면, 저희 일본 일식집 가면 많이 나오는 거. 생강이랑, 이게 뭐지? 네, 많이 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해서 일단 먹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간장 한번, 간장을, 네, 열어서.
아이고. 아, 짠간장이다, 이거. 거기서 주는 간장이 아니에요. 큰일 났다. 거기서 주는 간장이 있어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랑 좀 달라. 이 간장 별론데, 네, 큰일 났어요. 네, 새우초밥 맛있습니다. 그럼 먼저 새우초밥 먼저 먹어볼게요. 네, VTKDELV님, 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 VT님이라 할게요. 자, 일단은, 네, 장초밥. 새우 먼저 먹어볼게요. 새우. 보이죠? 짠. 이건 초밥이 절여져 있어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 예. 하하, 개꿀맛. <laughs> 진짜 맛있어요, 네. 그 다음에 다른 새우초밥. 이게 원래 가서 먹으면 사장님이 따끈따끈한 밥에다 해주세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살짝, 네, 겨자 살짝 얹고, 너무 많이 얹어졌다. 네, 얹고. 이거 하는 방법 아세요? 이거 생강에다가 간장을 묻혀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씌워주는 거예요. 덮어주는 거. 이런 식으로 하고, 이거 먹으면 돼요. 진짜 맛있어요. 제 소리가 작을 수 있으니까 소리 좀만 더 키워주세요. 제가 지금 웹캠을 오늘 월급 들어와서 웹캠을 살 거거든요. 그거 하면 좀 더 여러분이 아마 편하게 더 잘 다 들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초밥 맛있어요, 초밥. 자, 다음에 뭐였지, 이름이? 네, 제 이름이 잘 몰라가지고. 네. 다음에, 아까미. 이 빨간색. 아까미 이거 있죠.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까워. 여기. 이거 그냥 귀찮으니까 찍어 먹어야겠다. 자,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역시 이제 유명한 광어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광어. 광어, 이거. 생강 맛이 세네. 네, 생강은 따로 먹겠습니다. 네, 같이 먹으니까 생선의 맛이 별로 안 나요.
그 초밥, 그 생선의 꼬들꼬들한 맛? 그래야 될까요? 약간 그런 맛이 있어요. 진짜 맛있어. 다음에 하나씩 다 먹어보죠. 이 연어가, 맞아. 연어가 알려주셨는데 스초밥이 3,000원 정도 싸요. 스초밥이랑 특선초밥. 특선초밥 같은 경우는 좀 더 비싼 재료가 쓰이는, 보시면은 연어가 이게 흰색 줄무늬가 보이죠. 네. 이거랑 이게 스초밥. 스초밥 좀 더 싼 건데 약간 달라요. 이게 더, 이거 특선초밥 같은 경우는 가격이 더 비싸기 때문에 사장님이 좀 더 비싼 부위를 쓴다고 했는데 그게 뱃살인지 어딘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요. 뭐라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그걸 잘 생각해야 되는데 제가 깜빡 잊었어요. 뭐 그럴 수 있지. 나도 사람인데. 자, 다음에 장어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 장어가 이게 맛있어요. 비린내가 안 나요. 제가 먹어본 장어 중에는 저기 어딘지 기억 안 나는데 제가 79,000원짜리인가? 세트 메뉴가 있는데 장어 초밥을 먹으면 입에서 장어가 녹아가지고 별명이 장어 아이스크림이란 별명을 가진 장어가 있었어요. 장어 초밥. 옛날 식객에 나왔다고 그건 좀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자, 이제 뭘 먹을까? 근데 연어 하나씩 이제 부위별로 먹어보도록 하죠. 좀 싼 거부터 먹자. 네. 무슨 차이가 있나 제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살짝 겨자 올리고 간장 이렇게 살짝 묻혀서 붙이고, 네, 초밥집. 아, 이거는 근데 포장보다는 초밥집 가서 먹어야 돼요. 저 이거 좀 아쉬워. 제가 사장님한테 맨 처음에 섭외하려고 제가 잘 설명드렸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서 제가 혹시 구석탱이 가서 조용히 방송하면 안 되냐 하는데 사장님께서 그렇게까지는 사진까지는 괜찮은데 동영상까지는 저는 원치 않는다 그러셔서 그냥 그런 포장해가지고 와서 이렇게 전달하는데, 포장해서 먹는 것보다 초밥은 역시 거기 가서 막 했을 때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제가 약간 맛을 제대로 전해드릴 수가 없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우동 국물 다 식었어요. 아, 따뜻해야 맛있는데.
자, 다음 연어 3피스 들어있는데 우동 국물, 네, 따뜻할 게 맛있어요. 우동 국물은. 자, 초밥 맛이 다시 간장 찍어서. 이게 연어 좀 비싼 거니까 뱃살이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예. 이쪽이 훨씬 더 지방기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이쪽이 좀 더 부드러워요. 스초밥이 확실히 약간 쫀득쫀득한 맛이 좀 더 있고, 이거는 지방 맛이 좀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약간 쫄깃쫄깃한 연어를 드시고 싶으면 여기 있는 스초밥에 있는 연어를 드시면 되고요. 나는 좀 부드러운, 약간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그런 연어를 먹고 싶다 하시면 네, 특선 초밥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장점이자 단점이라기도 뭐하고 장점이라기도 뭐한 게, 스초밥에는 네, 여러분이 좋아하는 계란이 있습니다. 계란말이가. 보시면 네, 계란말이가 있죠. 계란말이가 있는데 특선 초밥에는 계란말이가 없어요. 아, 이게 참 아쉬워. 제 친구가 네, 이거 특선 시켰다가 저는 좀 연어나 이런 거 먹고 싶어서 그냥 초밥 시켰는데 그 친구는 이거 먹고 야, 계란이 없어서 또 시켜 먹었어요. 그 친구는 계란을 따로. 역시 초밥집 하면 역시 계란을 먹어야죠. 네, 초밥. 저는 꼬리, 여러분들은 새우 초밥 같은 경우 꼬리까지 다 먹나요? 저는 키토산이라고 해서 저는 꼬리까지 다 먹어요. 꼬리까지 최대한 이렇게. 다른 집과 다르게 밥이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밥 양념이. 이 밥을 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데 너무 아까워. 아, 진짜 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데 초밥이 진짜 아쉬워요. 초밥을 진짜 빨리 먹는 편이어서 아마 이거는 전편과 다르게 30분도 안 걸리고 금방 다 먹을 것 같아요. 지금 15분, 방송 킨지 15분 지났는데 벌써 절반 이상 다 먹었어요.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큰일 났네. 오늘 비 와서 런닝 못 뛰는데. 큰일 났어요. 자, 다시 또 광어.
제 친구들 중에 또 초밥, 생선, 초밥 좋아하는 친구가 진짜 많아요. 주변에 있는데. 네. 비 안 와요? 아, 진짜? 의정부 비 오는데? 비 왔다 안 왔다 왔다 갔다 해요. 타임커스님 어디 사세요? 저쪽은 비 오더라고. 대구. 밑에 지방이잖아요. 다르지. 다를 수 있죠. 오후부터 비가 조금씩 왔는데 지금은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갔다 해요. 자, 우리는 또 광어가 많아요. 광어가 맛있어. 12피스. 그 정도 돈 주고 사 먹을 정도 가치 있어요. 맛있어요. 12,000원, 15,000원. 같이 이거 사장님도 이제 가게가 좁다 보니까 바로 앞에서 초밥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데 진짜 약간 인감이 있으시고 또 유머러스 하시고 재밌어요. 음식에 대한 프라이버시도 있으시고. 아, 그리고 저 잘하면 오늘 오버워치 같이 못할 수도 있어요. 저 오늘 제 메르시한테 황금색 그 무기 채워주려고 저 경쟁전 좀 뛰어야 될 것 같아요. 300승 언제 할까? 컨셉은 메르시 루시우 안 주면 위캔 그거 하겠다고. 위도우, 겐지, 트레이서, 위켄트한, 맞아, 위켄트한 그거 할 거라고. 컨셉이 그거예요. <laughs> 힐 안 주고 못 빼기겠지? 안 넘겨주고. 아이고. 맞아. 그리고 그 초밥집 가면 가끔씩 음식 엄청 많이 가져와가지고 그 뷔페 있잖아요. 요즘 초밥 뷔페가 많은데 그런 데 가서 엄청 가져와가지고 다 못 먹겠으니까 위에 있는 초밥만 이렇게 건져서 이렇게 먹고 간 사람 있잖아요. 그거 진짜 보기 싫어요. 그 남은 밥은 또 쌀은 어떻게 할 거야? 쌀 버려야 되는데 아깝다고 다시 할 수도 없는 거고. 그건 진짜 좀 매너 없는 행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그런 사람 없었으면 좋겠네요. 네. 에이, 설마 있겠어? 없을 거야. 네, 없을 겁니다.
보기도 안 좋아, 옆 사람이 보기에도. 아, 이제 드디어 계란초밥. 계란초밥은 그냥 먹어야죠. 아이고, 밥 올라갔네. 계란초밥. 아, 여긴 진짜 맛있어. 제가 원래 초밥을 안 좋아해요, 제가. 초밥집을 잘 안 가고, 제주도 여행 갔을 때도, 제주도 여행 갔으니까, 그 초밥 같은 거 많이 먹잖아요. 바다에 갔으니까, 바다 쪽이니까, 회 같은 거 먹었는데, 친구들, 저도 가서 먹긴 했는데, 비싼 돈 주고 먹긴 했는데, 제가 못했어요, 제가. 제가 너무 비린내가 너무 심해서 못 먹고, 저는 제주도 가서 롯데리아 가서 먹었어요. 롯데리아 가서. 근데 진짜 맛있다. 네, 하나로 통일할게요. 어차피 다 먹었으니까. 보세요. 여기 보면 이따 비교해드릴게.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다르죠? 여기 선이 선명하지 않고 이쪽 엄청 선명하고. 아마 같은 연어에서 나왔을 거예요. 부위별이 달라서 그런 거고, 이게 스초밥, 이게 특선초밥, 그 차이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아까 말했다시피 약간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시면 이거 스초밥인 연어를 드시고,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면 여기 있는 특선초밥 이렇게 드시면 돼요. 아, 이거 뭐 시간 촬영한 지 20분도 안 됐는데 벌써 다 먹어가요. 네. 초밥이 너무 짧아. 하지만 다음 3탄, 네, 부대찌개 편은 아마도 좀 길지 않을까 싶습니다. 끓이고 먹고 여러분과 대화도 해야 되니까. 끓고 있는 것도 촬영하고 그러려면 아유, 답 없어. 아마 부엌에서 하지 않을까요? 부엌에서 방송할 것 같아요. 여기 제 방이 아니라 부엌에서? 왜냐면 음식 냄새가 그건 많이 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니까 무슨 편의점 도시락 같아. <laughs> 여러분, 편의점 도시락 아니에요. 스시야라는 의정부에서 맛있는, 네. 제가 맛 장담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의정부 한번 왔을 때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드시면 좋습니다. 주소는 제가 제 블로그에다가 주소 올릴 거고요. 유튜브나 영상에 편집해서 올릴 거고, 네, 다시 보기는 아프리카 혹은 뭐 다른 거 보고 싶으시면 제 아프리카 방송 오셔서 보시면 돼요. 방송 시간은 10시부터 12시. 귀찮으니까 한꺼번에 뿌려놔야겠다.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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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계란초밥 마지막에. 자, 부드러운 거부터 먹을게요. 여기다가 겨자 살짝, 살짝 얹고. 아, 진짜 연어가 진짜 맛있다. 오늘 초밥 중에 VIP는 전 연어라고 생각합니다. 연어가 진짜 맛있어요. 연어 진짜 맛있어. 아, 동영상 좀 길게 찍고 싶은데 이게 초밥이 특성상 오늘 사람도 별로 안 들어왔고 해서 별로 대화가 별로 없네요. 그리고 제가 토요일날 제가 그 모씨라는 속마음을 읽는, 자기네 속마음을 익명으로 올리는 데가 있어요. 그 모씨라는 어플인데 제가 거기 관계자분한테 연락을 해서 그 모씨를 제가 잘 이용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 사람들 고민 같은 거 있으면 제가 읽고 한 두세 개 정도 읽은 다음에 음악 들고 라디오 형식으로 이렇게 진행하고 싶다. 혹시 괜찮겠냐라고 말하니까 그 관계자분이 쿨하게 아 좋다. 자기가 필요한 거 있으면 말만 해라 이래서 아마 매주 토요일날 저녁 10시부터 12시까지는 라디오 방송할 것 같아요. 모씨. 일명 모씨 읽어주는 남자. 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저 쉬는 날. 방송 쉬는 날. 저도 쉬어야지. 많이 깨달았어요. 아, 방송 재밌는데, 여러분과 소통하는 게 재밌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몸이 지쳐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신경 쓰려고 이렇게 합니다. 자, 연어 하나 먹고, 마지막 남은 계란까지. 아유, 다 먹었다. 아, 코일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 아, 초밥 다 먹었는데 들어오셨어. <laughs> 초밥 다 먹었어요. 아, 좀만 더 빨리 오시지. 어묵 국물까지. 우동 국물. 이 편집해서 유튜브로 올릴 거예요, 이거. 항상 말하는 거지만 여러분, 분리수거 중요합니다. 분리수거. 아, 잘 먹었다. 하! 차차. 쓰레기 봉지가 어디였지? 네. 담아주신 봉지에다가 넣어놓고 나중에 분리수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방이 완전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네, 살짝 늦었어, 어떻게. <laughs> 네, 저 다 먹었어요, 오늘. 네, 끝났고, 이따 오버워치 할 거고요. 이 영상은 제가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릴 거고요. 여러분, 만약에 이 동영상 보시고, 네, 올릴 거예요. 편집 앞에, 뒤에 자르고, 네, 잘 이렇게 해봤자 앞뒤 자른 거밖에 없어요. 따로 제 편집하는 기능이 없으니까 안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광고 같은 거 만약에 나오면 여러분들 스킵하지 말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거기 있는 수익의 일부분을 제가 일정 금액까지 모이면 제가 복지사 자격증 2급을 따려고 실습했던 곳이 있어요. 네, 도봉 쪽에 위치한 그 지체장애인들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일정 수익을 제가 기부하고 제가 방송을 위해서 쓸 수 있으면 쓸 건데요. 근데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개인적인 이익보다는 네, 그런 힘든 친구들을 도와주려고 하고 있으니까 네, 잘 부탁드릴게요. 네, 이상 시드 1002였습니다.
아, 그리고 맞아. <laughs> 그리고 네, 다음 3편은 제가 의정부 하면 떠오르는 곳 뭘까요? 그 의정부 하면, 네, 의정부 하면 떠오르는 그거, 네, 부대찌개입니다. 네, 부대찌개 편을요, 네, 찍을 건데 가능하면 제가 그쪽 가게에서 하고 싶은데 거기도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곳이라서 제가 아마 포장을 해와서 여기서 끓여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점점, 네, 판이 커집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방송 시작할 때에도 말씀드렸는데 제 구독자 수가 아니라 이제 동영상 봐주시는 분 150분까지만 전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네, 16년 11월 10일, 네, 오늘 날짜로 제가 막 봤을 때 지금 7시 30분이거든요. 네, 봤을 때 133명이 봐주셔서 2배, 지금 3배 가까이 제가 예상을 넘었어요. 네, 이 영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네, 여러분 많은 관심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시드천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